더 없으셔. 셋, 둘, 하나, 뽑자.
뽑는당.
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. 아니. <laughs>
축하해.
네, 이 분 동안 모실게요. 아, 일단 그 딜러들은 다 왔어. <laughs> 그 딜러들은 일단 다 왔어요. 제가 주사위로 지금부터 여덟 분 쳐내겠습니다. 주사위 십, 빠밤, 구 번, 응, 투아크 카트. 주사위 구, 이번 정정당당히 한 거다. 구, 또, 아, 고슬님 아쉽고, 아쉽고, 오랜만에 신청 주셨는데. 주사위 팔, 육 번, 아이고, 우리 쭈미님 아쉽고, 아쉽고. 주사위 칠, 사 번, 아이고, 민주님. 불파, 불파. 이제 블러드 한 명 남았네. <laughs> 주사위 육. 자, 일 번. 주사위 오, 삼 번. 주사위 사, 삼 번. 아, 나닐님 카트, 카트. 자, 마지막, 일, 어, 마지막, 주사위 삼. 아, 떨려. 아, <laughs> 나날 카트, 카트. 뭐야. 어차피 그 딜러들 남았다. <laughs> 뭐하러 모았어? 어, 사람 뭐하러 모았냐고. 자, 탱커 모셔요. 탱커 아니죠, 이제. 그 멤버 모였잖아. 레키엘 모십니다. 네, 뭐, 이름도 필요 없고, 레키엘 모십니다. <laughs> 아니, 이렇게 힘들게 모였는데 레키엘이 안 온다고? 안 되지. <laughs> 나도 진짜 어이가 없다. 어떻게 이렇게 모이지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자, 소호자 점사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야. 아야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, 갈 길이 없어졌어. 어머!
멀리 있습니다.
길이 없어요, 선생님들.
아, 죽부 어디다 까는 거야, 씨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<laughs> 어머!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아니, 씨. 와, 씨. 안 돼. 안 돼. 아, 그래요? 아니에요. 나도 날아가서 같이 날아갔나 보다. 이거, 나도 날아갔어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짜.
얼른 나와!
아!
이런 쓸모없는 녀석들!
얘기도 아니었네. <laughs> 고생 많으셨어요. 피콜로 라떼님, 달려곰돌님, 수주, 와! 아, 나 상자 클릭 못했는데. <laughs> 아.
오, 사, 삼, 이, 일.
없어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 참네. 응? 어, 뭐야? 어머, 왜 죽어요? 뭐야, 나도 해보고 싶어.
어, 뭐야? <laughs> 어, 뭐야? 오, 블러드 빠잉빠잉. 자, 마지막. 일단 주, 어? 뭐야? 아직 모른다. 주사위 사. 어이구, 그래, 내가, 씨. 블러드를 챙길 리가 없지, 내가. 씨. 아휴. 아니, 메론소다님은 <laughs> 채팅창에다 쓰면 되지. 저희 티, 치지직 채팅창에다 쓰고 있네. 유도 잘해주세요, 이따가.
아야.
어머!
아야.
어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갈 데가 없었어요. 미안해요.
이빨과 발톱으로 정화되어라.
<laughs> 씨, 미안해요. 어, 미안합니다. 어머! 보초 끝나서 죽었어. 아씨. 아, 죄송합니다. 콜로네님 어서오세요.
<clears throat> 송진이 준비되시면 일, 이. 막내 블러드 해주시고. 뭐야, 들어갔어. 어머! 어머, 저분 봐!
차원문이
아니, 거기에서, 거기를 일, 이라면 어떡해. <laughs>
놈 우릴 봅니다.
아니. 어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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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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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나 빨리, 나 빨리, 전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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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전발. 아씨!
아야.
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지? 아, 아, 어머, 어머, 내 목. <laughs> 이상한 소리 났죠? 예, 그 제 목에서 난 소리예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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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문이 어딨어, 문이 어딨어, 잠깐만, 문이 없,
아야.
문이 없어.
아야. 아야. 아야.
<laughs>
아야.
와우. 행번이 켜 있었는데 무슨 일이지?
아야.
음.
아야.
대상부터 정해야
괜찮아요? 많이들 놀랐죠, 여러분? <laughs> 왜 사라졌냐고요?
아야. 아야.
<laughs> 아파서요. <laughs> <gasps> 어, 어떻게 알고 영석 걸어놨어? <laughs> 그 왼쪽에 두 무리 여섯 마리 잡고 북치고 레전 잡고 올라와서 오른쪽 갈게요. 뜬.
뚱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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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 뚱. 어머! 아, 나 상록수 봤어. <laughs> 아니, 너무 자연스럽게 던전 가고 있었잖아. <laughs> 소환 좀 해주세요. <laughs> 아이.
너에게서 악몽을 뽑아내리라.
어머! 어, 뭐야, 이거, 야, 야, 이 자식아, 어디 가냐. 나나님 어서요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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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지긴이 어서요. 어, 다 잡혔네. 여기 잡는 이유야? 퍼센트. 응? 아니야? 어머! 어머, <laughs> 저기 있네. 잠깐만, <laughs> 저기, 저, 어디 있었어, 얘네들. 어, 뭐야. 이 계단이 아니네? <laughs> 아이, 저 계단인 줄. 아?
아야, 아야.
어?
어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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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야.
아야. 아야. 자, 사진 찍읍시다.
언제 돌아올까 와 만나게 될 그리고 우리는 이 세계를 지켜낼 것이다.
좌우 정렬. 셋, 둘.
영웅들이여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이분들 <laughs> 둘이 겹쳐있어.
우리의 눈을 가렸던 두꺼운 장막이 벗겨졌습니다. 우리 레이븐 크레스트 일족은 온갖 희생을 치르며 이 땅을 지켜왔습니다.
나와요. 나와. <laughs> 자, 어, 아,
아직 영웅들이 살아있어 우리의 세계를 지킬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니 안심.
아, 진짜. <laughs> 나 못 찍었어, 나 진짜. 아.
이것도 뭐 다른 게 있나?
모르겠어요.
오오오, 벌써 온다, 뭐.
아야, 아야, 아야.
<laughs> 아, 다른 게 있네.
아니.
예.
가자. 어? 아니.
난 이거 안 할래. 응? 해도 되네.
어머! 아이고, 아이고. 어찌 피했노? 어이구.
도착하신 분.
아니.
그래, 그런 것 같다. 이게 지금 우리 세기보다 이게 더 힘든 것 같아요.
아니. 아이고, 아이고. 아니.
이게 쏘는 그 반격 텀이 더, 더 짧고 구슬도 더 빠른 것 같아.
아, 구슬이 더 빠르대요. 지나가보겠어. 달려, 나야.
와. 우리 도착한 사람 있어요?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.
아,
도착.
아, 오케이.
오케이, 열어줘요.
하하, 일 등 했지롱.
일단 지나갈 사람 먼저 지나가 있고.
그러네, 여기도 이제 속도가 느리니까.
어, 근데 님만 오면 돼.
아. <laughs> <laughs> 근데 나만 가면 되네?
공주와 얼
용사님의 모험담을 듣고 싶어요.
이것도 돈 백구십육 개
수많은 보물을 손에 넣길 바라요.
보기. <laughs> 에이, 형상. 아, 그렇네. 마법 케이를 보내면 되는구나. 나 뭐, <clears throat> 그런 걸 알아서 잘하면 나겠어요. 아니니까 나지.